안녕하세요. 취미로드 그 첫 번째 취미를 찾아서 여정을 왔습니다. 지금 제가 찾아온 산은 부산에 있는 황령산입니다. 등산을 평소에 안 가요. 적당한 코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출발은 여기가 경성대 쭉 올라오면은 그 테니스장, 농구장 있는 쪽에 이제 있는데 거기에서 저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가시죠. 걱정입니다. 예, 올라가고 있습니다. 경사는 가파요. 아이고, 뭐 쉬운지 안 쉬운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냥 가는 겁니다. 이미 올라오는 길에 지쳤어. 너무 멀어. 또 멀어야 돼. 제 페이스대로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상을 목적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우, 이 계단 좀 끝내줬으면 좋겠다. 이제 시작입니다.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반 마셔가 반. 걱정이다. 이게 봄 시즌에 등산을 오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벚꽃들 지금 이쪽에 없는데 어. 이렇게 벚꽃이 아주 잘 돼 있어가지고 약간 등산하면서 보는 맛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등산의 장점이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런 좋은 자연 풍경들을 무료로 볼 수 있다는 점. 사실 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담아내면 어떨까. 뭐 사실 지금 뭐 가파른 길도 많고 한데 다 피해가고 있어요. <laughs> 최대한 평지인 곳으로. 등산이 취미로 하는 게 어려워. 이게 사실 물리적인 부담은 덜 하거든요. 이제 이 마음가짐이 참 안 가요. 이게 실행하기가 정말 어려워. 여기가 제가 더 맞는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어? 지금 사람들이랑 다 역행해서 가는데 아, 맞겠죠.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돼 이랬는데 이상한 데로 가는 거 아니야?
황령산이 사백이십칠 미터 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초보자거나 등산 아예 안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더 낮은 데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헷갈려 할 때쯤에 이정표가 나왔어요. 이정표를 봅시다. 이렇게 있네요. 바람고개 맞는 것 같아요. 열한 시쯤이어서 이 하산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금 헷갈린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벚꽃만 있는 게 아니라 소나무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자연 경관을 보는 재미가 좀 많지 않나. 등산이 지금은 저는 혼자 가고 있지만 다 같이 가거나 할 때도 뭔가 같이 한다는 시너지를 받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저도 혼자 왔는데 이제 하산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저랑 같이 등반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뭔가 같이 하는 느낌이 들어요. 등산을. 이게 오늘이 평일이거든요. 금요일인데도 생각보다 등산 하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같이 하는 느낌의 취미생활? 그래서 뭔가 모르게 <laughs> 마음속에 숨겨져 있던 정이 나오는 느낌이야. 어, 뭔가 괜시리 한번 말 한번 걸고 싶고 담소 나누고 싶고, 각자가 따로 왔는데도 뭔가 다 같이 이렇게 함께 하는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. 좋다. 이게 다 같이 오는 맛도 있는데 이렇게 혼자서 하는 것도 나름의 묘미가 있네요. 이게 여러분들이 취미로 만약에 하시면은 생각에 잠기기 좋을 것 같아요. 긍정적으로. 개나리다, 개나리. 맞나? 개나리? 이 개나리와 벚꽃, 개벚꽃. 경성대역에서 시작했죠? 여기서 쭉 해가지고 여기 바람고개 갖고 사자바위 지나서 봉수대 저까지 가면 됩니다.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이걸 위한 밑밥이었나? 아, 이렇게 계속 일 점 오 킬로미터면 빡센디? 아, 눈에 선크림 들어.
아까 신대에서 조금 더 올라와서 잠시 더 쉬고 있는데, 근데 뭔가 지금까지 올라온 거 생각하면 내려가기 싫어. 오히려 내려가는 게 더 일이야. 어, 이거 황령산 정상이 아니라 사자봉. 사자봉이야. 사자봉. 어쩐지 정상에 도착했는데 사람 소리가 안 들린다 했어. 이 험난한 길을 쭉 내려오면은 드디어 봉수대 나옵니다. 드디어 진짜 찐 황령산 봉수대 다 왔습니다. 사람 소리도 들리고요. 아, 정말 힘들구나. 도착했습니다. 취미 등반 완료.